열하다, 맵다 그랬죠. 근데 이제 그 문제는 어디가 있냐면 요새는 고추가 여러 가지로 개발이 돼 갖고 매운맛이 별로 없는 고추부터 시작해 아사기 고추, 뭐 오이 고추, 뭐 여러 가지 고추가 나왔고 매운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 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 원래 고추의 맛은 매운맛이다. 비경, 위경락이 작용을 하고 캡사이신, 주로 매운맛을 캡사이신 성분이라고 그러죠. 이게 캡사이신 성분 우리가 주로 그 파스 만드는 데서 들어간 거예요. 파스. 후끈후끈 할 때 그 파스가 주 원료가 캡사이신이 주 원료란 말이에요. 식욕부진, 밥맛이 없을 때 우리가 옛날에는 보리밥에다가 밥맛 없으면 된장에다가 고추 하나 찍어서 밥 먹고 그랬죠. 그래서 밥맛을 나게 한다. 그 다음에 냉리, 차가워서 오는 설사를 냉리라고 한다고 그랬죠. 차가워서 오는 설사. 그게 폭포같이 쏟아지는 설사를 냉리라고 그런다. 그 다음에 열리, 이질설사는 폭포같이 가서 앉았으면 조금 나오다가 다시 일어나면 나오려고 그래서 자주 반복되는 걸 그 열리라고 그랬죠. 냉복통, 배가 차서 오는 복통, 신경통, 근육통, 학질이다. 신경통, 근육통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캡사이신 성분이 신경통, 근육통을 풀어내는 효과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온중산한한다. 즉 비고 위가 냉하고 찬 사람은 그 기운을, 차가운 기운을 배를 따뜻하게 해서 차가운 기운을 몰아낸다. 건위 소식, 이를 건강해가 소식, 소화를 시킨다 그랬는데, 그럼 역설적으로 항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위가 차서 왔냐 열이 차서 한다. 그러니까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있는 사람, 열이 많은 사람은 절대로 매운맛을 많이 드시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건위 소식한다. 위가 냉하고 찬 사람한테는 위를 따뜻하게 하는 음식. 대표적으로 이제 고추도 있지만 생강도 매운맛이죠. 이런 것들을 먹어서 위를 따뜻하게 함으로써 그 소화를 돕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음허화왕자, 음허화왕이라는 것은 음이 부족, 즉 몸에가 물이 부족하고 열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 먹지 않는 게 좋고, 월경 중인 사람, 여기서 월경 중이라는 사람은 아까 이야기에서 월경 전통이 있는 사람을 이야기한 거죠. 월경 후통은 관계가 없다면 오히려 월경 후통은 도와준단 말이죠. 사람, 임신부, 화가 뜬 사람, 풍열감기, 안질, 치질이 있는 사람은 그 매운맛을 금한다. 고추뿐만 아니라 매운맛을 금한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된다는 말이에요. 각종 염증, 당뇨, 폐결핵, 갱년기장애, 기관지 확장증, 갑상선 항진증은 입안이 혈거나 종기가 난 사람은 금한다. 자, 고추와 오이, 당근, 단호박 등은 간과 같이 쓰면 비타민 B가, 오이, 고추, 당근, 단호박 등은 간과, 동물의 간과 같이 쓰면 비타민이 파괴된다. 자, 고추와 닭을 같이 쓰면 소화가 잘 되고 단백질, 비타민이 증가한다. 이게 오이, 비타민 C가 아주 고추가 풍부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근데 닭과 같이 써도 좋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닭볶음탕 같은 경우는 맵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 닭볶음탕 같은 것도 좋다.
물 같은 설사는 고춧가루 1g 두부 껍질을 섞어 먹는다. 물과 같은 설사는 아까 얘기했지만 냉리, 차가워서 오는 설사가 물과 같은 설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물과 같은 설사는 반드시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떫고 신맛, 예? 이런 것을 먹어서 잡은 것을 원칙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배가 냉하여 식욕부진, 소화불량, 고추와 쌀로 죽을 써 먹는다. 근데 배가 냉하다, 즉 위가 차다. 예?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해 드신 것이 좋겠다. 그 말이죠. 동상에는 고추 50g 잘게 썰어, 채를 썰어 소주 250cc에 담아 밀봉한 지 15일 후에 마신다 그러는데, 요새는 동상이 없었는데 옛날에는 동상이 많았어. 요새는 동상 거의가 신발부터 양발부터 따뜻하고 동상 거의 없죠. 요새는. 이게 동상 걸리면 옛날에는 찬물에다 담갔어. 찬물에다. 예? 풍한감기, 전신 쑤시고 아플 때는 고추를 뜨겁게 마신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매운맛을 이렇게 이제 고추를 갖고 이렇게 함께 고추를 써놨는데, 풍한감기, 차서 오는 감기는 폐를 따뜻하게 하는 음식들, 생강이라든가 계피라든가, 그 고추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폐에 열을 올려야 된다. 갓김치라든가 아까 갓도 마찬가지 갓김치라든가 파김치, 마늘, 양파를 먹어서 평상시 보호를 해라고 말해요. 감기가 오는 것은 그 폐에서 문제가 있어서 온다. 이제 현대의학은 바이러스가 문제가 있어 바이러스가 돌아다니면서 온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그 말이죠. 자궁출혈은 고추나무 뿌리와 닭발을 넣고 끓여서 그 국물을 먹는 자궁출혈, 출혈, 피가 나온 것은 출혈, 출혈 증상은 열이 있으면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을 제거해라. 이제 한약방에 가면 삼칠이라는 그 약이 있어요. 삼칠. 이 삼칠이라는 약은 보혈과 지혈을 동시에 하는데, 이 삼칠이라는 약재는 그 차로 끓여 먹어도 뱃속 안에서 일어난 지혈을 거의 멈추게 하고, 그 다음에 가루로 빻아서 이런 손 빈대도 지혈이 가장 잘 듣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삼칠이라는 약재는 지혈제로서 탁월한 약성을 갖고 있는데, 그 우리나라에서 생산이 거의 안 되고 중국에 수입하는데 인삼 약재보다 훨씬 약이 비싼 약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피가 그 여성들이 특히 북류, 그 여성들이 생리일이 아닌데 생리같이 계속 피가 흘러나온 걸 북루라고 그랬죠. 그런데도 삼칠을 많이 써서 정리를. 그래서 저는 이 삼칠을 많이 권장을 합니다. 혹시 그 혈액에 피가 많이 흐른다든가 피가 잘 멈추지 않을 때는 삼칠을 한번 써봐라. 허한성 이통, 즉 차서 오는 이통에는 고추잎, 계란, 닭고기를 넣고 탕을 끓여 먹는다. 풍한감기 소화불량 고추와 생강을 넣고 탕을. 풍한감기, 아까 누누이 이야기했죠. 코감기. 이것은 반드시, 예?
열을 가한 것을 원칙으로 한다. 폐에 열을 가한다. 이게 생강, 대표적으로 생강, 파, 갓김치 아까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그것을 평상시 나는 폐가 약하다, 코감기가 잘하다. 코감기는 주로 언제 오냐면은 여름 감기와 코감기야. 여름에 목감기 왔던 사람 봤어? 이게 여름 감기는 거의 보면 코감기가 온단 말이에요. 의외로 화극금, 화가 열이 금을 약한 놈을 갖다 잡아갖고 오히려 그 감기를 오게 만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그 폐가 약한 사람들은 특히 그 냉장고, 막 그 에어컨 바람 쐬기도 싫어하고, 이? 도망다니고 그런 사람은 그 사람 100% 코감기 오게 돼 있다. 여름 감기가 주로 코감기가 와. 이? 우리 상상을 못하다 감기가 이렇게 시기에 따라서 감기 어떤 공기, 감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잘 보시면 된다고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중초를 따뜻하게 하고 습을 말리고 풍한을 몰아내고 차가운 기운을 몰아내고 소화를 도우며 혈이 막히는 곳을 뚫어주고 대장을 잘 통하게 한다. 대장을 잘 통하게 한다. 그 말이죠. 자, 오래된 음식을 소화시키고 기가 뭉친 것을 풀어주며 위를 열어 소화를 돕고 사기를 제거한다. 차가운 기운을, 위에 차가운 기운을 몰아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위가 냉한 사람은 음식을 약간 맵게 먹어주는 것도 좋다. 폐도 그러지만은 폐도 허약하고 위도 허약한 사람은 음식을 약간 맵게 먹어야지 좋다. 냉습을 제거하고 소화를 잘 시켜 삼초를 통하게 하고 비위를 따뜻하게 하며 명문을 보하고 회충을 주고 냉기를 멈춰 이렇게 차가운 설사를 멈추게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고추는 이런 성격을 갖고 있다. 그 말이죠. 달래. 달래를 우리가 온신한다. 그런다. 온신. 비경, 이경락이 작용을 한다. 자, 여러 가지 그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고 지방, 칼슘, 철분도 많이 들어있다. 생진, 진액을 만들고 건비, 위장과 비위를 건강하게 하고 불면증. 불면증에 대해서 누누이 설명을 했죠. 불면증도 누누이 설명했는데 열이 많아서 불면증이 왔는지 화가 올라와서 불면증이 왔냐? 그러면 심장이 원래 약해서 불면증이 왔냐? 불면증이 장기적으로 온 사람들 보면 주로 심장하다, 심장. 심장이 허약해서 불면증이 온다. 심장이 허약한 사람들의 특징은 꿈, 즉 다몽, 꿈을 많이 꾼다 그랬는데 꿈을 꾼데도 가위 눌린 꿈을 꿔 반드시. 그러면 이 사람들은 꿈을 꾸면서도 깊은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어쩝니까? 헛소리를 해. 심지어는 심어 막 헛소리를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자다가 헛소리 한 사람들은 주로 심장이 약한 사람이 근본적으로 문제가 생겨 있다 그랬는데 이것은 이제 여기에는 주로 우리가 멧돼추씨, 산조인을 한약방에서는 산조인을 많이 썼는데 산조인은 반드시 볶아 써야 됩니다. 볶아 쓰지 않으면 잠이 안 아파서 오히려 이게 볶아서 차로 마시면은 많이 불면증을 해소했다. 근데 요새는 거의가 수면제 말하자면 많이 의지를 하죠. 그래서 수면제를 될 수는 의지 안 하면서 폐를 따뜻하게 하는 음식들을 아니, 그 심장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을 먹어서 조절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런 사람, 이런 사람들은 커피 한 잔이라도 해보면 잠이 안 와본다.
예? 잠을 못 잔다. 그런 사람 전부 다 심장이 허한 사람. 커피의 주맛은 무슨 맛이에요? 쓴맛이죠. 그러니까 쓴맛은 심장의 기운을 죽여주는 약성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그 커피를 자주 마시는 사람들 보면은 심장이 열이 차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서 마음이 안정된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커피를 많이 마신다고 그래요. 근데
심허기 때문에 커피를 잘 안 마시려고.
먹지 마라, 아예.
안 먹으려고 그래요.
아, 먹지 말어.
저도 커피 별로 안 좋아해서.
커피가 오히려 일부에서는 독성 음식이라고 보고 있죠. 근데 이제 우리는 그걸 숨기고 커피를 먹으면 마음이 안정된 게 한두 잔 먹으라 그러는데 저는 커피를 먹지 않습니다. 그냥 먹지 말아라 그래. 오히려 커피를 먹으면 그 탈수 효과가 물을 더 먹어야 되는 탈수 효과가 많이 나왔고, 못 써. 이렇게 될 수 있는 대로 커피를 먹지 말아라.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커피를 아예 입에도 대지 않습니다. 자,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입술이 터지고 잇몸이 붓는 증상이 쓴다. 입술이 터지고 잇몸이 붓는 증상이 쓴다. 자, 위염, 장염, 가래를 제거하고 빈혈을 없앤다. 동맥경화, 월경불순, 부인질환, 기미, 주근깨도 없어지는 효과를 갖고 있는 게 달래다. 달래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열에 쉽게 파괴되는 가능한 생으로 먹는, 절대 달래는 익혀 먹는 게 아니고 생으로 먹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말하자면 무침, 그 달래 무침이라 이런 걸 했을 때 생으로 먹는 걸 원칙으로 한다. 달래는 비위를 조화롭게 하여 적체를 해서, 적체라는 것은 여기서는 위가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이 잘 안 내려가는데 음식을 소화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다. 그 말이죠. 부기를 가지고 독을 푸는다. 달래 무침을 해먹기도 하고 불면증은 달래 무침에서 식초를 같이 쓴다. 불면증에는 피부 미용에는 다시마와 달래를 같이 쓴다. 그랬는데 그 달래는 우리가 반드시 익혀 먹지 않고 생으로 먹는 걸 원칙을 한다. 우리 조상들은 다 그렇게 알았기 때문에 돼서 생으로 먹죠. 당근을 호나복이라 그런다. 나복이라는 이야기는 무를 나복이라 그래. 무. 호나복께 떼놈들이 한테서 넘어온 무시다. 그 말이 한마디로 말해서. 예? 평감하다. 평감하지만 나는 이것을 약간 따뜻한 쪽에 있다. 평하다는 것도 한쪽으로 치우친다 그랬죠. 그래서 따뜻한 쪽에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비경 간경락이 작용함. 뭐 베타카로틴. 이 감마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카로틴이라는 성분은 우리가 먹을 때 당근은 익혀서 기름과 같이 버물러 먹었을 때 가장 흡수력이 높아져. 예? 그러니까 당근을 생으로 가는 것보다 익히고 그 다음에 거기다 기름을 약간 묻혀서 갈아 먹은 것을 원칙으로 하는데, 무슨 생 당근즙이 좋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은 그 기름과 잘 어우러져서 익혀서 먹으면 흡수가 잘 된다. 70% 정도 이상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라이코펜, 안토시안 등이 들어있다 그랬죠. 비가 허약으로 인한 빈혈. 비가 허약해서는 빈혈. 그러니까 음식을 잘 못 먹어서 그냥 니롭게 떠갖고 빈혈이 온 사람을 이야기하죠. 자, 영양불량, 그 식욕부진, 밥맛이 없을 때 암, 고혈압, 고지혈, 담결석, 시력감퇴, 야맹증, 안구건조증, 이질설사, 인후종통, 목이 붓고 아픈 걸 이야기하고, 야맹증 밤에 예? 그 눈이 안 보이는 걸 이야기하고, 안구건조증. 안구건조증은 주로 오는 원인은 간에 열이 찼을 때 안구건조증이 온다고 눈에 설명해 드렸죠. 자, 건비화중한다. 비장을 건강하고 위를 조화롭게 하고, 자, 명목 눈을 맑게 하고, 화담지에 가래를 조화롭게 만들고 기침을 멈추게 한다. 소화를 촉진시키며 청열 해독하고 열을 거치고 독을 해독하고 자양강장, 항암 효과도 있고 보혈, 항산화작용, 어린이 성장발달 촉진 그랬는데, 항산화작용, 산화. 산화는 문자 그대로 타서 없어진다 그 말이죠. 예? 그 다음 산화의 반대말은 뭘까? 환원. 환원한다, 환원. 다시 돌아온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항산화 작용이 강하다는 거, 항산화가 일어나는 것 가장 근본적으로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이, 산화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밥 먹고 2시간이라고 그랬죠. 밥 먹고 2시간, 위가 저작을 할 시간에 가장 많이 늦고 가장 많이 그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밥 먹고 바로 자푼다는 건 오히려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위는 2시간 정도를 보통 음식이 들어가면 2시간 정도를 저작을 해, 이렇게. 이가 하는 것은 특별한 일이 없다고 봐. 음식 저장, 밥통, 그래서 밥통 같은 놈, 밥통 같은 놈, 밀어넣다고 말이야. 저장만 할 줄 알지 다른 건 기능이 없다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그래서 그 밥 먹고 2시간에 활성산소가 가장 많이 나는데, 활성산소가 발생함으로써 말하자면 그 우리 몸에 저항력이 떨어진다고 말이야. 암이나 이런 것도 먹은 것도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했다, 암이 온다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건비환용하고 명목하고 화담지혜, 소화촉진, 청열해독, 자양강 항암 그랬죠. 이렇게 있죠. 당근은 냉장고에 쓴맛이 생긴다는 실은 보관하지 말아라. 절대 우리 각시도 냉장고에 그렇게 당근 보관하지 마라 그래도 보관한다. 당근은 전부 다 냉장고에 보관 쓴맛이 강해진단 말이야. 오히려 밖에다 놨던 것이 오래 간다고 말이죠. 자, 냉장고 보관했어?
무조건 냉장고로.
아, 하지 마라. 무조건 냉장고 하지 마라. 냉장고 보관하지 말아야 될 것도 뭐냐. 바나나도 냉장 보관 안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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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바나나도 냉장 보관하는 거 아니야.
자, 술안주로 먹으면 당근 성분이 주정과 배합해 간에 독소를 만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술안주, 그 술집에 가면 술안주를 오이하고 당근하고 썰어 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연어으로 당근으로 술안주를 해. 그러니까 먹고 술 먹을 때는 안주로는 절대 먹지 마라 그 소리야. 안주로는. 예? 그러니까 술 깨려고 때 아침에 먹으면 좋아. 어? 해독 작용 때문에 좋은데 같이 먹으면 오히려 술기운이 더 높아져 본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같이 먹지 말아라. 우리가 같이 먹지 말아야 될 것이 오징어, 술과 땅콩, 참외. 그러니까 꼭 술집에서 내놓은 거에 그 정석인 줄 안단 말이야. 감.
다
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안주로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 말이야. 산성식품 의외로 많고, 그 다음 숙취를 오히려 조장을 해. 감 같은 경우도 아침에 술 깰라 할 때 먹으면 숙취가 해소가 되는데 오히려 같이 먹으면 문제가 생긴다. 오징어도 산성식품이란 말이에요. 땅콩도 산성식품이고. 어? 그러니까 산성식품과 같이 먹으면 오히려 숙취가 조장이 돼갖고 머리가 아프거나 더 힘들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같이 전부 다 술과 같이 먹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근데 술집에 가면 술 이런 것만 갖다 내놔. 모르고. 그래도 당근이 좋다는 게 씹어먹고 안 먹고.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생각한 것이 그 일반적으로 좋다네라는 개념에 내가 맞는가, 이걸 궁합이 맞는가 하면 그걸 생각 안 하고 전부 다 음식들을 먹어 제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더 문제가 생기죠. 숙취 해소에는 당근즙을 먹는다. 주정을 해서 여기서 이야기했죠. 숙취 해소에는 당근을 먹는다. 그 술 먹을 때는 술안주를 먹지 말고 숙취가 해소할 때는 당근을 먹는다. 예? 감도 아까도 마찬가지야. 감도 술안주를 할 때는 먹지 말래. 술이 깨려고 할 때 깨고 싶으면 감도 그렇게 먹는다. 예? 자, 당근은 지용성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어 기름과, 여기 나오죠. 당근은 지용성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어 기름과 같이 조리하거나 고기와 함께 조리하면 인체의 흡수가 높아진다. 아까 이야기했죠. 그 베타카로틴 이 성분이 그런 걸 갖고 있다. 반드시 우리가 그 기름과 같이 조리해 먹으면 좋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남편들한테 좋다고 아침에 생당근 갈아주지 말고 살짝 데쳐갖고, 어? 요새 좋은 올리브 기름들 있잖아. 어? <laughs> 올리브 기름 같은 거 조금 요새 올리브 기름을 역보로 먹으라고 그러잖아요. 이 올리브 기름 같은 거 섞어서 같이 해주면 보약이다 그러고 주면 좋은데 그냥 생당근째 갈아줬고 그래. 좋다고. 그러면 또 남편이 좋다고 당근 갈아준다. 좋다고 먹고 안 갖고. 자, 식초를 과다하게 넣으면 영양 손실이 많아진다. 이게 당근에 요리를 할 땐 식초를 넣지 말아라 말이 될순대로. 당근을 많이 먹으면 피부가 황색으로 변한다. 2, 3개월이면 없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당근도 그러지만 우리가 귤도 많이 먹으면 사람이 약간 노랗게 변하죠. 많이 먹는 사람도. 자, 노인성 식욕부진에는 소화불량, 피부건조, 야맹증, 고혈압, 당뇨병에는 당근 쌀로 죽을 써먹는다 그랬죠. 그 노인성 식욕부진 밥맛이 없거나 그럴 때는 쌀로 해서 죽을 써먹는다. 당근죽을 써먹으라고 말하죠. 변비는 당근 삶은 물에 꿀을 타, 이게 당근을 삶아갖고 당근 물을 내뿜지 말고 거기다가 꿀을 타서 먹으면 변비에 효과가 있다 그 말이야. 그 당근을 삶아갖고 먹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그 변비가 있는 사람들은 꿀을 타서 먹으면 변비에 효과가 있다 그 말. 당근 물이. 심장쇠약, 심장병, 불면증에는 매일 식사 전에, 심장쇠약, 심장병, 불면증에 매일 식사 전에 당근을 한 뿌리씩 먹는다. 그러니까 붉은색이면서 따뜻한 음식을 먹으라고 그랬지. 불면증, 심장이 약한 사람은 이게 이거 당근이 약간 따뜻한 쪽에 치우쳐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백일에는 당근 대추를 물 1리터를 붓고 달여서 차처럼 마신다. 소화불량, 오래된 설사는 설사 기침에는 당근 500g을 즙을 마신다. 어린이 소화불량, 복통, 설사에는 옥수수, 당근 2, 3개를 넣고 죽을 써먹기도 하고, 자, 야맹증, 명목, 눈을 맑게 하고 할 때는 당근과 돼지간을 넣고 조리해 먹기도 한다. 그런데 그 동물의 간은 사람의 간을 이롭게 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죠. 기를 아래로 내리고 중초를 조절하고 보호한다. 심장과 위장을 잘 통하게 한다. 당근은 매운맛 발산을 하고 단맛은 화합하여 무거운 성질을 내리게 한다. 따라서 중초를 넓히고 이게 위를 따뜻하게 해서 중초를 소화를 돕고 하기하며 위와 장과 사기를 제가 그러니까 위가 차가운 기를 제거한다. 당근의 단맛은 보하고 매운맛은 윤택하게 한다. 따라서 양기를 키우며 따뜻하게 해 내리는데 그 효능은 사상자와 같다. 사상자라는 것은 그 신장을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가려움증을 제거하는 특징한 약을 갖고 있는 사상자다. 그런 게 그와 같은 성질을 갖고 있다. 그 말이죠. 10분 쉬었다 하겠습니다.